예, 울산 권기사입니다. 예, 내가 요 몇 년 동안 예, 이렇게 쭉 봤는데 내가 생각할 적에는 뭐 다른 나무 접붙이는 건 뭐 못 봐서 내가 모르겠고, 내가 볼 적에는 향나무 접붙이는 데는 아마 대한민국의 일 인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까? 예, 어, 한 육십 점, 오십오 점에서 한 육십 점 정도는 되는데, 자, 한 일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. 여기서부터, 자, 여기 지금 이 년 정도 됐는 건데, 내가 볼 적에는 한 구십칠, 팔 퍼센트 다 싸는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다 들어붙이는 겁니다. 그래요. 붙이는 분인데 직접 내가 물어보니까 큰 둥치 부분에도 가능하냐고 하니까 더 가능하다 하네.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 들어붙여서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 붙이면은 야, 막 되고, 아, 요 가지뿐만 아니라 이 나무 전체에 저 일 미터, 이 미터, 이 가지마다 원래 나무 주인이 붙이는 사람은 요 한 반 정도만 붙이려 했는 모양인데 나무 주인은 여기저기 더 많이 부탁해가지고 붙이는 것마다 다 살았습니다. 예. 야, 혹시나 혹시나 내가 향나무 더 붙이는데 이거 뭐 꼭 나무가 뭐 시작은 말고 되게 좋은 거, 아, 붙이시면 좋겠다 하는 나무가 꼭 있으면은 내가 이분한테 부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아무 나무나 서울에 살기 때문에 시골에는 마음대로 잘 워낙 바쁘니까 마음대로 잘 안 내려가는데, 혹시나 내가 갖고 소장하고 있는 나무 중에 진짜 멋진데 여기에 가지가지 쫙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분 울산 권기사한테 말해서 내가 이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내가 볼 적에는 이분이 딱 했는데 한 구십칠 퍼센트, 팔 퍼센트 싸는 것 같습니다. 예. 큰데도 상관없이, 예. 그냥 막 밑둥치라도 막 붙이려고 하면 붙이고, 내가 볼 적에는 향나무 적으로서는 대한민국의 일 인자 같습니다. 야, 구십칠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팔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 다 살았습니다. 야, 혹시나 향나무 저 붙이고 싶다, 멋진 나무가 있는데 고민하고 있는 분은, 예, 울산 권기사한테 연락 한번 주시죠. 이분은 꼭 내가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예.